다음 게 글라블루스인데요.
그라불루스, 네가 만들 거인 군단의 초기 모델이지.
거인 군단의 초기 무대라네요.
네가 그 첫 번째 실험 대상이다.
제가 첫 번째 실험 대상이라는데, 어, 효과는 이코의 독구름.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만약 하나라도 죽으면 도객괴물을 소환합니다. 얘는 잠시만요. 어, 이번 미션 진짜 어렵겠다. 죽는다. 성기사? 자, 성기사 쪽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아, 성기사 짜면 안되겠다. 어이씨. 잘못 눌렀다. 아, 삭제하고요. 박밀인데요. 이게 뭐 되려나. 일단 이거 들고 하겠습니다. 잘 모르니까. 야순환꾼 한번 가보죠. 도객괴물이 일, 이 도객괴물인가? 누군지 잘 모르니까 일단 아무거나 해보겠습니다. 무기성애자네.
사냥을 시작하지.
얘는 후공이 아니라 선공이네요. 별로 안 좋고요. 어, 징표 나왔고요. 음, 일단 째끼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액괴물이야. 얘 연계로 쓰면 진짜 사기 될 것 같은 카드 중에 하나인데.
나는 혼자 사냥하다.
일단, 어우씨. 수액괴물 있구나. 어, 이건 좀 놀랍네요. 하지만 또 들어왔죠.
나는 혼자 사냥하다.
다음 턴에 개들을 풀어라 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딱.
무엇을 해야 하나?
오. 별로 안 좋은데?
치명적인 사격으로 얘가 맞으면 딱 좋은데, 원래 일 없으니까 그냥 대머리 살상능력으로 데미지를 주죠. 굉장히 깔끔히 정리해줬죠. 어, 또 수액괴물이요. 수액괴물 몇 장인 거야? 수액변태야, 수액변태. 도개괴물이고. 어, 폭도서에서 깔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냉혈까지. 대박이다. 뭐 일단 치사가 있어갖고 상관이 없긴 한데 기분 나쁘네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와, 뭐 저런 카드가 있지? 이거는 뭐 징표 받고 때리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드로우 한 장 받고요. 그물거미, 요대부와 그물거미가 나간 다음에 폭탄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개거미가, 도개괴물 세 마리가 나오는데, 도개괴물. 어, 끝났죠? 일단 일반 모드는 다 쉬운 것 같은데, 아, 영웅 모드 진짜 극악일 것 같아요. 일단 그라불루스 일반 모드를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